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학교 일상이랑 화장하는 거를 찍으려고 카메라를 가져왔는데 제가 지금 지각해서 1교시에 도착을 해서 지금 빨리 화장을 해야 돼요. 일단 제 노란 피부를 조금 밝혀줄게요. 나 너무 많이 발랐어. 어떡해? <laughs> 너무 많이 발랐어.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예요. 얇게만 얹어줍니다.
나 너 안 한 줄 알았어.
응?
너 안 한 줄 알았어.
지각했어. 퍼프로 두들겨주니. 너 때문에 말할 거 놓쳤어. <laughs> 그리고 눈썹을 그려줍니다. 평소랑 똑같이 일자로 아니야, 삐 처리해줄게. 알겠어. 눈썹을 이렇게 다 해주고 그 다음에는 뷰러를 찝어줄 거예요. 마스카라를 빨리 쇽쇽 해줍니다. 그리고 마스카라 뒤편에 달린 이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. 점막은 안 채우고 꼬리만.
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주고, 뭐야 깜짝아. 블러셔로 눈 밑하고 여기를 쓸어줍니다. 눈 밑에 여기를 다 칠해주고, 제가 여기 홍조가 있거든요. 이거랑 블러셔를 연결시켜, 아니 연결이래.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이렇게 블러셔를 해줍니다. 눈 밑에만 살짝 발라줍니다. 눈 밑에만 이렇게. 아, 간지러워. 그리고 이제 입술을 바를 건데, 일단 전체적으로 자몽레드를 발라줄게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입술을 발라주고 입술 중앙이랑 요 윗부분에만 살짝 발라줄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세범으로 눈썹이랑 이마 쪽에 살짝살짝씩만 발라줄게요. 눈썹이 지워지면 안 되니까. 그리고 땀이 자주 나는 인중에도 한번 발라줄게요. 종치기 전에 끝냈어요, 화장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조금만 깨졌어. 아, 진짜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안 깨졌어. 머리를 풀고, 지금 앞머리 롤을 풀어야 되는데 앞머리가 이래서 풀 수가 없어요. 야, 앞머리 어떡하면 좋지? 고데기 있는 사람! 고데기 있어? 앞머리가 이렇게 붕 떴으면 여기 뿌리를 막 이렇게 눌러주면은 가라앉을 거예요. 이러면 떡지기도 하는데 그냥 눌러줍니다. 이렇게 해주면 간단한 학교 메이크업 끝. 아, 쇼피백도 아니고 이게 뭐야.
나 여기 있는 줄 알았어. 야, 말하지 마.
환희야.
그거 강아지.
강아지가 뭐야?
그 마린 강아지.
좀.
아, 이게 뭐야? 다시 다시. 하나, 둘, 셋. 됐어.
이게 썸네일이야?
응.
구독과 좋아요.
귀엽다. 모공. 민경아. 그래, 계속 자.
최유정 인성.
민경이 가방에는 귤이 많다.
만든 척하면 되잖아.
너무해.
뭐 할 게 있냐? 아, 왜 귀여운 척해? 진짜 궁금해.
나 처음 만났을 때 네 목소리 다시 듣고 싶어. 그거 변조한 거잖아, 귀엽게. 우리 민주 주지 말고 우리끼리만 먹자. 응. 울어 맨날. 치즈 먹을 거야 너도?
입에서 방귀 냄새 나. 아, 됐어.
아, 너 씨. 재유정 너 모자이크 잘하지? 모자이크 해줘.
이었던 얼굴 간다. 아니야, 야, 이지원!
아, 야, 정미야 진짜 귀엽다. 아, 힘들어.
맛있네. 나 무말랭이 개 좋아해.
무말랭이야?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얘 왜 네 개야? 너 되게 기도하는 애 같아.
야, 너 슈에연젤 알아?
응?
슈에연젤.
슈가는 왜
아, 매워. 아, 슈가 왜 연기 잘함?
용기했었어?
무대 연기. 아, 신조어 공부 좀 해라.
나 그거 안다.
네가 16이야?
동의어보감.
아, 미친.
야, 뭐야? 야, 언제 적 거냐?
그니까. 아, 나 그거.
아야, 근데 너무 추운데? 냉동 떡갈비.
지금 여기 코 옆쪽이 조금 화장이 끼고 떠서
오늘은 유정이의 뚝배기를 깨볼 거예요.
코 옆부분 수정 화장이 필요한 부분을 조금 지우고, 수정 화장 더 빨라서 하기 좀 그러니까 옆부분을 좀 지워줄게요.
여기만 딱 지워졌어.
근데 좀 깨끗해졌다.
쩔지? 완전 깨끗해.
빨개.
아까 사용했던 이 아리따움의 풀커버 파운데이션 사용해서 손에 조금만 덜어서 조금만, 진짜 조금 코 부분에만 살짝 발라줄게요.
오늘 유정이의 뚝배기.
여기서 한 번 더 지울게요.
아, 이거 리퀴드랑 같이.
<laughs> 너무 지저분하다.
우와, 이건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
몰라. 퍼프로 발라줄게요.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이 에뛰드 디어 달링 틴트를 이용해서 또 입술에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입술 중앙에만 아까 사용했던 립스틱으로
근데 약간 이게 내가 앞에 혼자서 얘기하니까 약간 신기하다. 방금 같아.
입술 중앙에만 발라줍니다.
너 약간 진짜 이거
입술 마음에 든다. 풀어야겠다. 그리고 뭉친 부분은 손으로 똑똑 떼주면 됩니다. 이것이 야매 뷰티.
유전자 변형 생물을 뭐라고 나와 있어? GMO. GMO가 아니 풀어서
GMO!
수업 시간에 이거.
어? 가 집중적으로 아마 많이 나올 거야. 제한 요소. 어느 양과 유전 정보가 동일한 거야? 유전 정보는
양띠는 처음.
어?
그렇지. 젖된 세포의 핵을 제공한 흰 양.
그렇지. 젖새
이거를 제공한.
그만 좀 먹어. 인성이 왜 그래? 진짜. 아니 정빈이 계속 먹어요 얘.
그 다음에
머리 봐.
어?
야, 황세영이 음식 찌꺼기랑 설거지 다 하잖아.
눈이 와요. 아 맞아.
아니 괜찮아.
달걀을 왜 양파.
이게 조금 면인데.
당면.
이거.
스크램블.
맞아 스크램블. 야 잠깐.
아니야 냅둬.
아니야 스크램블 계란후라이. 못하니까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.
그냥 해 계란후라이 됐잖아.
아이고 시끄러워 죽겠네.
아 개맛있겠다. 라면 몇 개 넣냐? 우리 라면 2개 더 있어. 야 대박.
가져갈게.
야, 너 대박이다.
야, 대박이다. 얘네 대박이야. 먹어봐.
나 줘! 야, 정어 줘! 야, 정어!
야, 한 번 더 올려, 한 번 더 올려. 한 번 더 올려.
뭐, 아니!
<laughs> 그러면 학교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! 안녕! 아, 지나가.